알고 있으면 반드시 도움이 되는 꿀 매물 정보를 소개해드립니다. 오늘 매물은 호반서밋 판교밸리 216동 고층 33평 A 타입 전세가 4억 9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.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호반서밋 판교밸리를 검색하시고 호반 베스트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, 입지 환경. 단지 정보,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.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. 호반섬일 판교밸리 216동 고층 33평 A 타입의 경우 전세가 4억 9천만 원에 거래가 가능하며 용자가 없고 입주 즉시 가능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복지경을 살펴보겠습니다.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. 글린공원 근접, 녹지가 풍부하고 다양한 생활시설이 근접합니다. 판교역 등 인접지역이고 다양하고 우수한 학군이 밀집되어 있습니다. 주민센터 및 문화시설 근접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. 다음은 호반섬밋 판교밸리의 단지정부입니다. 총 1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768세대로 구성되는데요. 2019년 8월 준공을 완료하였습니다. 주차대수는 세대당 1.7일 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? 학군정부입니다 왕남초등학교와 야탑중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왕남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전체동이 배정되며 도보 1분 거리 야탑중학교의 경우에는 버스로 20분 거리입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한교 호반서밋밸리, 호반베스트부동산을 찾아주세요